혼공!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혼공지기, 저는 허준석 준쌤입니다. 반갑습니다. 28번째네요. 마음은 29번째 가고 싶은데 벌써 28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 완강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완강하고 나면 얼마나 또 이렇게 마음이 또 이렇게 좋을까요? 레벨 1 다 이렇게 떼신 분들은 그 마음 이해가 될 거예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복습 잘 하시면서 충분히 잘 따라오세요. 그리고 뭐 너무 진도 강의를 많이 한꺼번에 들어야겠다. 절대 저는 그걸 비춥니다. 하루에 뭐 4개, 5개, 6개씩 자기가 소화할 수 있다면 들으세요. 근데 그렇지 않고 강의에 이끌려가 들으면서 끄덕끄덕만 하면서 계속 따라가게 되면 들을 땐 이해가 되는데 복습이 충분히 안 이루어지게 되고 나중에 보면 이제 뭔지 몰라요. 그래서 한 강을 듣더라도 좀 짧게 듣고 내가 그걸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혹은 해석이 자유롭게 될 때까지 충분히 연습을 하고 넘어가야 이게 완전 제 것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강의를 30분 이상 하지 않는 거죠. 나머지 시간은 다 복습을 하는데 할애하라는 이런 의미입니다. 깊은 뜻이 있었어요. <laughs> 자, 읽어볼게요. I think that I was right. 이렇게 돼 있습니다. I think 하게 되면요. 나는 생각한다. That 별 의미가 없고요. 저것이란 뜻이 있긴 했죠. 나는 생각한다. 저거. I was right. 이거 하나의 문장인데요. 내가 right. 옳았다. 나는 오른쪽이었다 아닙니다. 내가 옳았다. 그러면 내가 생각하기를 내가 옳았다는 거죠. 내가 옳았다라고 나는 생각한다라고 하고요. 이 어떤 I think라는 문장과 I was right 이라는 문장을 연결을 해줍니다. 사이에서, 그죠? 연결을 해주는 걸 보통 우린 접속사. 우리 접속사 하나 배웠죠, 그죠? Before, after, if, unless, whether, 뭐, though 이런 거 다 배웠죠, 그죠? 그런 것처럼 이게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주는 것들을 또 이렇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when, while, because, until, that 중에서 조금 더 이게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것은 because라든지 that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정말 정말 주의해서 잘 보셔야 됩니다. 기본적인 의미부터 파악해 보시죠. When, 뭐뭐 할 때, 때를 나타낼 때 굉장히 많이 씁니다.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because, 뭐뭐 때문에, 진짜 많이 쓰죠. 진짜 진짜. 살다 보면 우리가 변명이든 뭐든 이유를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죠. Until, 뭐뭐 할 때까지. Until, 뭐뭐 할 때까지. 그 다음에 that, 뭐뭐라는 것이란 뜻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뒤에 문장이 오는 거죠. 완전한 문장이. 즉 완전한 문장이 뭐냐면 아까 I was right 같은 거 있죠. 그죠? 그럼 요게 나는 옳았다. 딱 들으면 하나의 완결된 문장이죠. 그죠? I eat, 그 다음에 뭐라고 할까요? 김치.
나는 먹는다 김치를. 이것도 완벽한 문장이죠. 그죠? 즉 뭔가 문장을 들었을 때 뭔가 빠짐이 없으면 완전한 문장인 거예요. 그래서 뭐뭐라는 것, 내가 김치를 먹는다라는 것, 내가 옳았다라는 것, 이런 식으로 보통 that절을 씁니다. 앞에 나오면. 근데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는데 만약에 김치란 말이 빠졌어요. 여기서 I eat. 그러면 나는 먹는다란 뭐가 빠졌어요 지금? 김치인지는 몰라도 적어도 지금 무엇 을을이란 말은 빠졌죠. 그죠? 그죠? 그래서 문장에서 뭔가 이런 중요한 것이 빠졌다는 게 바로 감지가 되죠. 이거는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접속사 that 다음에는 이런 불완전한 문장은 올 수가 없다. 이 정도까지만 이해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예문을 보면서 충분히 소화할 수 있어요. 이론은 짧게, 실제로 해석과 실습은 많이. 그게 문법을 잘하는 길이에요. 1번 When you get back, please give me a call 돼 있습니다. When you get back. 너가 get back 이란 말 많이 씁니다. Get back. 돌아오다. 그러니까 get back home. 집에 돌아오다 이런 것처럼. 너가 돌아올 때 문장 끝났죠? Please give me a call. 나한테 call, 전화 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while. 아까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빨리 참고해보세요. 아까 필기했던 거. 동안에죠, 동안에. You were out. 너가 out 했던 동안에. Out은 뭐 out 이런 아웃이 아니라 이때는 밖으로 나간 거죠. 즉 외출. Were out이니까 외출했다. 너가 외출했던 동안에, 외출했다 동안에, 이상하잖아요. 외출했던 동안에 제이슨이 clean, 청소했다 너의 방을. 아, 그래서 또 새로운 문장이 시작되는구나. 오케이. 그래서 여기도 문장, 여기도 문장, 뒤에도 문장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다 뭐라고요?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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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됐어요? 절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when 같이 때 시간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는 절, 보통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절. 오케이. 그래서 절이란 표현 제가 알려드리고요. 3번 중요한 거 나왔죠? I couldn't go to the party because I was very tired. I couldn't go. 나는 갈 수 없었다. 파티에. Because 왜냐하면 I was very tired. 나는 피곤했다. 그래서 앞에도 문장 절이 왔고 뒤에도 문장이 왔죠. 절이 왔는데 요거는 원인을 나타내는 절이고 결과를 나타내는 절이죠. 피곤하니까 못 간 거 아닙니까? 그죠? 파티에 갈 수 없었기 때문에 피곤했다. <laughs> 그것도 말이야 개그 프로그램에 나올 수 있는 말이긴 해도 일상적으로는 피곤하니까 못 가는 거죠. 그래서 because 다음에는 이렇게 원인이 온다는 겁니다. 얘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
위치 바꿀 수 있어요. Because I was very tired. 요거를 문장 맨 앞에 고치더라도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내가 피곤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커마 찍고 I couldn't go to the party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위치 바뀌었다고 당황하지 마세요. 그럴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래서 because까지 확인해 봤고요. 4번 You should practice English until it becomes perfect. 돼 있죠. 그죠? 너는 should practice 연습해야 된다. 영어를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여기 하나의 문장이잖아요. 너는 영어를 연습해야 된다. 하나의 문장이죠. 절. Until 뭐뭐까지란 뜻이에요. 뭐 할 때까지? 뒤에 또 새로운 문장이죠. 그죠? 이것도 절입니다. 뭐뭐 할 때까지. 즉 시간을 나타내는 역시 절이죠. 그죠? 그잖아요. 시간 나타내는 절이잖아요. 시간을 나타내는 절을 보통 부사절이라고 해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기억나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즉 절은 미래 will 쓰는 거 안 되고 대신에 현재를 쓴다고 했어요. 오케이? 그래서 it becomes perfect. 완벽해질 때까지 이렇게 되죠. 그죠? 완벽해질 때까지 하면 원래는 it will become perfect. 완벽해질 것이다. 이렇게 되지만 완벽해질 때까지 요게 아니라 미래에 완벽해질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쓰지 않고 시간을 나타내는 절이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becomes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학교 시험이든 뭐 이게 공무원 시험이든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부분이죠. 많이 나오는 부분. 그래서 뭐뭐까지라고 쓰일 때는 그냥 will become 때문에 대신에 become을 쓴다라는 거. 요렇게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will 탁 살짝 써놓고는 밑줄 그어놓고 이렇게 맞니 틀리니 이렇게 많이 내죠. 한 개 더 볼게요. We will stay inside until it gets dark 돼 있죠. 우리는 stay 머무를 것이다. inside 안에 머무를 것이다 됐고요. 여기는 지금 관계없죠. 그죠? until 절 보세요. 뭐뭐 할 때까지죠. It gets dark. 어두워질 때까지 안에 있을 것이다. 아직 안 어두워졌죠. 그럼 말하는 거 들어보면 지금 밝은데 어두워질 때까지 있을 거라는 거니까 원래는 it will get dark가 맞지만 뭐뭐까지라는 게 지금 붙어 있으니까 시간 나타내는 절이죠. 그죠? 부사절이기 때문에 it will get 대신에 gets 이렇게 쓰는 거야. 쌤, 그럼 시간을 나타내는 절. 그럼 무조건 시간 나타내는 절은 이렇게 되느냐? 꼭 그런 것도 아니에요. 부사절이라고 했잖아요. 즉 뭐뭐 때까지 이런 식으로 쓰이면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아까 해석으로 뭐뭐 할 때까지 까지 이렇게 쓰이면 미래 대신 현재 쓰면 되는데요. 보세요. 문장의 해석을 했을 때 요게 이 문장 전체 해석한 다음에 이거를 이거는 요렇게 해석이 됐을 때는 미래를 써줘야 돼요.
그거는 명사절이기 때문에. 그잖아요. 뭐뭐, 뭐뭐를 는 이라는 건 요 앞에 자리에 들어간다는 건 명사 자리잖아요. 그때는 아까 말했던 부사 자리가 아니라 명사절이기 때문에 이때는 미래를 그대로 써줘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여기 아무리 해석해도 보세요. 너는 영어를 연습해야 된다. 그것이 완벽해질 때까지를 말이 안 되잖아요. 완벽해질 때까지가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냥 언제까지라고 해석이 되면 그냥 미래 대신 현재를 쓰면 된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요걸 이제 나중에 섞어가지고 또 뒤에 또 문제가 있어요. 문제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면서 또 한번 이제 우리 아파하면서 성장을 해보도록 합시다. 천천히 조금씩 가르쳐 드릴게요. 자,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걸 정리를 해보면 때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라고 했죠. 즉 명사절이 아닙니다. 명사절은 어떻게 해석돼요? 다 한 다음에 은는이가가 뒤에 붙던지 혹은 을를 자리가 붙죠. 그죠? 뒤에 붙었을 때 말이 되면 명사절인 거예요. 가령 이런 것들 제가 I don't know if 이렇게 했잖아요. 그때는 it will rain이라고 했습니다. 쌤, if가 쓰였는데 왜요? 만약에라는 뜻이 아니잖아요. 그죠? 만약이라는 뜻이 아니잖아요. 만약의 뜻이 아니라 뭐뭐인지였죠. 어떻게 돼요? 뭐뭐인지일 때는 아까 will rain을 써야 된다고 했는데 잘 보세요. 나는 모른다. 그럼 뒤에 뭐가 와야 돼요? 을를이죠. 아, 을를 자리에 왔기 때문에 요거는 뭡니까? 명사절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암기 말고 일단 해석으로 잡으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을를 자리에 왔기 때문에 명사 자리니까 명사절이죠. 명사를 나타내는 문장이니까 이때 will rain을 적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if가 만약이라는 뜻을 쓰였을 때 요거 when절이라든지 until 요런 것들 요게 when절이나 until 같은 건 특히나 아까 말했다시피 을를 자리가 아니라 뭐뭐 할 때, 뭐뭐까지 이런 식으로 쓰이면 일반적으로 미래 대신에 현재를 쓰면 된다는 겁니다. 이때 he will comes가 아니라 어떻게 쓴다고요? 요거 대신에 he comes 이렇게 쓰는 것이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정리를 했습니다. 요것도 모자라서 무슨 홈쇼핑 같아. 다시 한번 문제에서 또 정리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복습까지 하면 더 이제 완벽해지겠죠. 그래도 안 되면 또 질문 남기세요. 의미하고 계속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자, 접속사 that 나왔습니다. 뭐뭐라는 것 접속사. 나는 생각한다. 내가 옳았다라는 것을 생각한다. 즉 옳았다라고 생각한다. 이러면 조금 더 부드럽죠. 그래서 목적절을 이끌 때, 즉 나는 생각한다 무엇을 뭐 자리죠. 그죠? 이런 거 이끌 때는 을를 자리에 있을 때는 that을 빼기도 합니다. 즉 I think I was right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한다는 거죠. 당황하지 말고 나는 생각한다 뭐라고? 아, 내가 옳았다라고 이렇게 의미를 받아들이시면 돼요. 자, 보세요. That time is the most important is true 돼 있죠. 그죠? Is true가 이렇게 끊어지죠.
Is true는 무슨 뜻이에요? 사실이다 뜻이죠. 사실이다. 그러니까 무엇 은는 이잖아요. 은는 이가 이거 아까랑 다르죠. 아까는 을를 자리잖아요. 을를 자리에 있을 때 that은 빼도 되는데 우리 은는 이가 자리는 주어 자리잖아요. 주어 자리는 문장에서 이거죠. 그죠? 머리 자리잖아요. 머리 자리에서는 이걸 생략을 하면 안 됩니다. 시작합니다. That 다음에 나 문장이 있어요. 근데 이게 통째로 주어예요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 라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이다. 다시 해볼게요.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은 이렇게 되죠. 그래서 that이 뒤에 나오는 걸 싹 묶어주는 거예요. 은 사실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은는이가 자리에 없기 때문에 생략하면 안 되고 생각한다 무엇을 을을 자리에 있을 때, 즉 목적어 자리에 있을 때, 그때 목적절을 이끈다고 하죠. 목적절을 이끌 때는 이때는 생략이 가능하다. I think I was right. 이런 식으로 많이 쓰죠. 하지만 time is the most important is true 하게 되면 is is 되게 헷갈리는 거예요. That이 있으면 이렇게 묶어지니까 이렇게 안 헷갈리는 거죠. 좋아요. 우리 문제 한번 직접 풀어보면서 또 한번 우리 성숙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뵐게요. I'm back. 자, 우리 개념 연습 C번 원인하고 결과라고 쓰는 겁니다. 1번 I couldn't go to the party because I was very tired. 아, 얘가 뭐예요? 결과죠. 파티에 못 갔다. 왜냐면 피곤했으니까. 아이, 피곤해. 원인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2번 I was late for class because I missed the bus. Because 왜냐면 나는 그 버스를 놓쳤다. 바로 그 버스를 놓쳤기 때문에 수업에 늦었죠. 그죠? 그럼 수업에 늦은 게 결과가 되고 여기가 이제 원인이 되죠. 그래서 보통 because 다음에 오는 게 이제 원인이 되는구나 정도 알겠죠. 그죠? 버스 놓쳐서 수업에 늦어본 거 알죠? 근데 또 선생님께서 니는 맨날 버스를 놓치냐 이러면 또 할 말이 없을 때가 있어. 심지어 어떤 친구들은 버스 기사 아저씨가 자기를 따돌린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더라고. 자기 얼굴을 알고 <laughs> 따돌린다고. 3번 My stomach got upset because I ate too much 이렇게 됐습니다. 나의 stomach, 배가 got upset. upset 하면 이제 화난, 심란한 뜻인데요. upset stomach 하게 되면 이제 배가 탈이 났다, 배가 아프다 뜻입니다. 그래서 배가 아파졌어요. Upset stomach처럼 my stomach got upset. 배가 아파졌다. 왜냐하면 I ate too much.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에 원인이 되고 결과가 되는 거죠. 과식하면 안 돼요.
4번 Because I told him a lie, he doesn't like me anymore. 자, because 다음에 뭐가 나온다고 했어요? 원인이라고 그랬죠? 나는 말했다 그에게 a lie, 거짓말이죠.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because 앞에 올 수도 있다고 그랬죠? 그는 doesn't like, 좋아하지 않아요. Me, 나를 anymore. 이건 알아두세요. 더 이상이라는 뜻이에요. 어우, 슬퍼. 결과. 더 이상 좋아하지 않는다. 저도 중학교 때, 친구 진짜 친했던 친구가 중간에 싸우고 삐지고 뭐 이랬던 게 막 생각이 나네요. 그 친구 이름도 기억나요. 친구 잘 지내는지 모르겠는데 이름을 까먹을 수 없는 게 한국의 뿌리다. 한국의 근본이다. 한국근 친구 생각나요. 한국근 친구. 지금은 연락이 안 되는데 참 좋아하는 친구로 남아있습니다. 한국근. 태권도도 잘하고 인물도 잘생기고. 예. 친구! 연락해라. 연락해라. A번 보겠습니다. 빈칸에 가장 알맞은 말을 보기 위해서 골라 쓰시오. When이냐, because냐, until이냐. 의미로 접근을 하면 돼요. I feel so sleepy. 나는 sleepy. 졸리다. 너무나 졸리다. Blank. I stayed up all night. 아, 우리 배웠던 표현이에요. Stay up all night. 자지 않고 밤새 깨어있다는 표현이죠. 이게 뭐예요? 원인이잖아요. 그래서 졸린 거잖아요. 뭐 들어가야 돼? Because. 오케이. 2번. Blank you're free. You can visit my house. 너가 free. 자유롭다는 거죠. 자유롭고 너는 visit. 방문할 수 있다. 즉 방문해도 된다. 나의 집을. 뭘까요? 자유로워질 때까지 집을 방문해도 된다. 뭐야 이거? When? 때. 자유로울 때. 편할 때, 자유로울 때. 괜찮죠. So when you're free, you can visit my house 하는 게 자연스럽겠네요. 세 번째 거 답은 정해진 것 같은데요. You must not drive a car until 되죠. 언제까지? 너는 must not drive a car. 차를 운전해서는 안 된다. 언제까지? You turn 16. 너가 16이 turn 되다. 원래 turn하면 돌리다라고 했잖아요. 옛날 과거 채널을 이렇게 띡띡띡 이렇게 돌렸거든요. 요즘은 리모컨이지만 채널 1번, 2번, 3번, 4번 띵! 16 띵! 요런 느낌인 거예요. 15살에서 띵! 16세가 될 때까지는 너는 운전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은 이제 16세가 되면 그때 비로소 이제 운전을 할 수 있다 이런 거고요. 실제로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16세 때 운전면허를 딸 수 있죠. 그래서 이 옛날에 뭐 크리스 브라운이라든지 흑인 래퍼들 보면 이 노래 같은 게 있어요. 가령 이제 Give Me That 같은 노래는 The young boy just turned 16 and I got six fours in hot bike that rock 뭐 이렇게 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The young boy just turned 16 나왔잖아요. The young boy, 그 어린애가 just turned 16, 막 16살이 됐다. 그래서 이제 뭐 64년도생 뭐 쉐브롤레, 셰비 차가 있다, 뭐 캐딜락 리무진이 있다 등등 뭐 이러면서 목에 큰 거 막 이렇게 목걸이 메고 나와가지고 막 이러잖아요. 14살 됐으니까 나 차 있다 뭐 이런 걸 이제 말하는 거죠. <laughs> 재밌죠, 그죠? 뭐 그런 게 알면 조금 더 보이고요. 힙합 같은 경우도. 그 다음에 다음 문제에서 대시 생략된 곳에 비표하고 문장을 우리말로 옮기세요 돼 있죠. He knew. 그는 알았다. 을를 자리죠. 그럼 사실은. 을를 자리니까 아, 얘 앞에 사실은 뭐가 들어가야 돼요? 대시 들어가야 되는 거죠. He knew that he made a mistake. 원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을를, 목적절을 이끌 때는 을를 자리에 들어가는 명사잖아요. 문장이잖아요. 그가 실수를 했다라는 것을 그는 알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됐고요. 해석됐죠? 2번 Did you know she won the first prize? Did you know? 너 알았니? 뒤에 역시 을를 자리죠. 그럼 여기 들어가겠죠. That 그녀가 won the first prize. 1등상을 수여했다라는 것을 알았니? 이렇게 되는 거죠. 1등을 탔다라는 것을 너는 알고 있었니? 자, 그래서 첫 번째 거 그는 실수했다는 거 알았다. 두 번째, 너는 그녀가 1등상을 수상한 것을 알았니? 됐죠. 그죠? 자, 3번 요거는 뜻을 조금 알아야 됩니다. He told me. 그는 나에게죠. 그죠? 나에게 무엇을이죠. 그죠? 여기서 진짜 핵심 내용이죠. 나에게 이런 것을 말했다 되니까 여기 대시 들어가고요. He did it. 그가 그것을 했다. On purpose. Purpose란 말 자체가 이제 목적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목적. 근데 on purpose, 목적을 가지고서 뭔가를 한 거니까 이거는 일부러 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on purpose는 고의로, 일부러라는 뜻이에요. 중요합니다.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별표. 다시 한번 뜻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는 그것을 고의로 했다고 나한테 말을 했다. 오, 솔직하네. 솔직해. He told me he did it on purpose. 원래 대시 me 다음에 이렇게 있었다는 거죠. 케빈의 글이다. 아, 케빈의 일기라든지 이런 건 참 많이 훔쳐보죠. 그죠? 집 빼고 지금 다 훔쳐봤어요, 지금.
When, while, because, until, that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볼게요. It is sunny. 날씨가 맑을 때. When 좋고요. 이게 뭐 while 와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While이 와도 날씨가 맑은 동안에, 날씨가 맑을 때 나는 usually 보통 take a walk 산책을 합니다. In the park 공원에서. I love it. 나는 그걸 정말 좋아합니다. 산책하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 Blank, I feel refreshed. 내가 어떤 느낌 받게 돼요? refresh 하게 되면 re는 다시란 뜻이에요. fresh는 뭐예요? 굉장히 신선한 거죠. 뭔가 좀 재충전할 수 있는 걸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because. 뭔가 좀 재충전되는 느낌을 받기 때문에 그것이 정말 좋습니다. I think my dad should do it. 됐죠. 나는 생각합니다. 을를 자리입니다. 뒤에. 을를 자리 앞에 생각될 수 있는 거 뭡니까? 들어갈 수 있는 거? That이죠. 그죠? 뭐라고 생각하냐면 나의 아빠도 should do it. 그것을 해야 된다. 즉 산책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He works too hard. 그가 너무나 열심히 일을 하기 때문이죠. 그죠? 일을 하니까 어려 좀 재충전해 주셔야 됩니다. Because he works too hard. I will ask him. 나는 그에게 요구할 것이다. 물어볼 것이다. He says yes. 그가 yes라고 말을 할 때까지 되는 거죠. Until. 그죠? 아버지들, 아우, 드라마 이제, 있죠? 드라마 요즘 나오는 거. 미대생. 중간에 대자 안 빼면 나오죠. 그거 보면 참 아버지들 힘들게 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yes라고 말할 때까지 계속 이제 요구를 할 것이다. 이게 더 스트레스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넣어서 이렇게 쭉 읽어볼게요. 갑니다. When it is sunny, I usually take a walk in the park. I love it because I feel refreshed. I think that my dad should do it because he works too hard. I'll ask him until he says yes. 이렇게 되죠. 좋아요. 오늘 퀴즈 나갑니다. 퀴즈! 잘 보시고 정답, 정답, 정답 남겨주세요. 퀴즈 시간 너무 짧으면 네, 화면 정지하고 보시면 돼요. 자, 마지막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I think that I was right. 내가 옳았다라고 생각했다. 접속사 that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들 해석부터 자유롭게 되고 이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혼! 공!